기미 잡티 싹 지우는 이것. 피부 관리를 하면 피부가 생기 넘치고 환하고 아름다워진다. 집에 있는 흔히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내 피부 타입에 꼭 맞는 스크럽제와 팩을 만든다. 집에서 피부 관리를 한번 해보면 절대 피부관리실에 가서 돈을 쓰지 않게 될 것이다. 녹색과 빨간색 구장 잎의 무수한 이점은 놓친 경우 유감입니다. 구장 잎 내용은 무엇입니까? 건강을 위한 녹색 구장 잎과 빨간 구장 잎의 이점 일. 제이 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저하 이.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십시오 삼. 암에 대한 해독제 사. 화상 치료를 가속화 오. 우울증 감소에 도움 육. 구강 및 치과 건강 유지 칠. 소화관 유지 팔. 에너지 증가 구. 코피 치료 십. 전립선 염증 약물기침약 여자를 위한 구장 잎에 정말로 이득이 있습니까? 구장 잎 얼굴에 어떤 이점이 있습니까? 얼굴에 김 쬐기. 이렇게 하면 모공이 열려 노폐물이 배출된다. 얼굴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는데 피부 관리를 할 때 필수적인 단계이다. 작은 냄비에 물을 담아 가스레인지로 끓인다. 김이 얼굴에 닿도록 머리에 수건을 쓰고 얼굴을 냄비에 가져다 댄다. 삼 다시 오 분 동안 얼굴에 김을 쬐은 다음. 지침 일. 녹색 빌랑 잎을 잘게 썰어 스토브에서 끓입니다. 피부에서 독소와 먼지를 제거하는 세안. 지침 일. 남은 녹색 빌랑 잎을 부수고 소금 일 티스푼과 깨끗한 물을 조금 더합니다. 그런 다음 얼굴에 골고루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하십시오.